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미국 그리고 캄보디아, 에스토니아, 멕시코, 한국 워크캠프를 했던 한정훈이라고 합니다. 만에 들어와서 친구들 만나게 됐거든요.
어, 여기 연남동에서
아니요, 아니요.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짜증나 안 갔다 왔는데 저한테 정훈아 이런 게 있더라. 사실 제가 진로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. 되게 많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라고 알려줘가지고 네, 갔다 왔는데 이제는 누나가 <laughs> 그만 좀 가라고. <laughs> 어, 일단 어, 워크캠프를 하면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사실 워크캠프가 물론 봉사활동도 하지만 이렇게 다른 외국인 친구들과 만나서 문화교류하는 것도 중심이잖아요. 되게 큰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새로운 친구들 만나고 그 친구들과 또 새로운 일을 해보고 그러면서 또 친해지고 함께 여행하게 되고 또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시간 보내고 이런 것들이 너무 항상 재밌었어요. 네. 사실 삼십 대가 되면 아 내가 조금씩 아 내가 나이가 점점 들어간다라고 생각할 때가 순간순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워크캠프를 다녀오면 아 내가 아직도 되게 젊구나, 내가 모든 걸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어떤 새로움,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또 그리고 이십 대에는 생각하지 못하던 것들을 워크캠프를 다녀와서 되게 많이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제가 <laughs> 캄보디아에서는 물을 잘못 마셔가지고 되게 오랫동안 설사를 했었어요. 한 열흘 가까이.
원래 먹으면 안 되는 물인데 저 다른 그 현지인들은 먹더라고요. 그 물을 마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는 되게 현지인이 되고 싶다. 그래서 거기 <laughs> 우물 우물이었는데 예, 현지인들 마시길래 저도 이렇게 떠 재밌더라고요. 그 이렇게 물을 이렇게 뜨는 게. 그래서 물을 퍼올렸는데 그거를 아무도 안 마시겠다고 하는데 저 혼자 너무 목, 목이 말라갖고 그때 저 혼자 어, 뭐 이거 한 잔 어때 이러고 마셨는데 그 다음날 아침부터.
저는 멕시코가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위험하다는 소식을 많이 들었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준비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일부러 버스로 안 다니고 이왕이면 좀 돈을 더 내더라도 비행기로 다니고 그랬었는데 택시를 못 잡고 막 발을 동동 구르고 있거나 그냥 간단한 일이지만 여러 가지로 제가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먼저 와서 뭐 도와줄까? 그 다음에 오히려 제가 필요한 도움 이상의 그런 도움을 받아, 받았었던 기억이 있어서 멕시코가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. 일이 많다는 거.
그러신 것 같아요.
<laughs> 밤늦게까지 밤을 새야 된다는 거. <laughs> 각 나라마다 뭐 언어도 공유하고 춤, 뭐 음식 그런 여러 가지를 공유하면서 새로 알게 되고 질문하고 같이 배우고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소주를 친구들과 예, 나누는 시간이 있었는데 아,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거기 목사님이 하시는
맞아요, 맞아요.
네. 어, 처음 워크캠프 가시는 분들, 어, 가셔서 외국인들 만나면 수줍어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어, 인사하시고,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이 있거나 어, 좀 숙소가 그 다음에 시설이 마음에 안 들거나 그 다음에 어, 스케줄이 내가 생각했던 대로 가지 않아도 아, 그 안에서 아, 또 내가 뭔가를 새롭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아. 음, 그런 긍정적인 면만 보시고 당당하게 먼저 말 걸고 하시면은 굉장히 즐겁고 어, 많은 것 얻을 수 있는 그런 워크캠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